지난 20일 정세균 총리가 인도적 차원에서 일본에도 보건용 마스크 지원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의 글에 일본의 한 네티즌이 한 말입니다. 이 보도가 나오자 국내에서는 일본에 지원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국민청원이 나오며 반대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아직도 일본은 역사를 왜곡하고 있고 수출 규제를 풀지 않고 있으며 동일본 대지진 때도 도와준 것을 모른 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22일 일본에 대한 보건용 마스크를 지원하는 방안은 처음부터 검토한 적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이가 없는 것은 한국이 마스크 지원한다는 소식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일본의 많은 네티즌들은 부정적으로 반응하며 한국과는 절대로 엮여서는 안 되고 한국의 지원은 당연히 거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마스크를 줄 테니 통화 스와프를 맺어달라는 이야기냐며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한국 마스크를 거절하고 믿고 있었던 아베노 마스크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일본 정부가 이달 14일부터 임신부를 위해 50만 장 규모로 전국에 배포하고 있는 천 마스크에 흙이 묻어있거나 머리칼이 들어있는 경우가 발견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오염물이 묻어있거나 벌레가 나오는 마스크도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임신부를 위해 공급한 마스크에서 불량품이 속출하자 결국 배포를 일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조사 결과 22일 오전까지 143개 기초자치단체에서 7,870장의 불량품이 나왔습니다. 이 같은 마스크를 받은 일본 국민들의 불만이 폭주하며 아베 정권을 추궁하자 일본 정부는 대부분 일본 기업이 발주해 중국 공장과 동남아시아에서 생산된 물건이라고 둘러대며 책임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일본은 최근 확산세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지만 현재 마스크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는 국내에서 마스크를 증산하기 위해 설비 투자를 하는 기업에 대해 보조금을 신설했지만 당장에 필요한 마스크의 물량을 공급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은 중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80%를 중국에서 수입해왔고 이번에도 중국에 생산을 맡겼지만 심각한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혈세 5천억을 들여서 마스크를 만드는 일본은 중국을 믿었지만 처참한 결과를 드러냈습니다. 중국은 이번 감염병 사태로 발원지로 지탄받았지만 한편에서는 엄청난 방역물품을 수출하며 큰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과 전 세계에 수출한 중국산 진단키트가 정확도에서 문제를 드러내며 각국에서 항의를 받고 있고 중국산 마스크도 불량 문제가 불거지며 대규모 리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난 11일 핀란드에서는 중국의 불량 마스크를 대량 구입한 담당 기구의 수장이 책임을 지고 사임하기도 했습니다. 핀란드의 이 기구는 최근 중국에서 133억 원어치의 마스크를 구매했는데 지난 7일 첫 물량으로 도착한 수백만 개의 수술용 마스크가 품질이 떨어져 병원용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덜란드도 중국산 마스크 130만 개를 얼굴에 밀착이 안 되거나 필터 불량 등의 품질 기준 미달로 전량 리콜했습니다.
호주 정부도 중국산 마스크 80만 개에서 품질 하자가 발견됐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현지의 마스크 무역상이 한 홍콩 언론과 인터뷰에서 폭로한 중국의 실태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무역상은 중국의 한 마스크 공장에 간 적이 있었는데 공장 내에는 먼지가 가득하고 종업원들은 마스크는 물론 장갑조차 끼지 않은 채 마스크를 만들고 있었다며 이런 공장에서 나온 마스크를 어떻게 착용할 수 있겠느냐고 개탄했습니다. 이 언론은 중국 내 마스크 공장의 60%가량이 의료물품 생산에 필수적인 무균시설도 갖추지 않은 채 마스크 생산 기계를 들여오는 즉시 생산에 나서는 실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이 무역상은 정부가 발급하는 마스크 생산 자격증은 돈 주고 살 수 있으며 생산 자격증이 없는 업체가 다른 업체가 보유한 자격증을 빌려서 생산하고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이번에 이 같은 중국의 아베노 마스크를 맡겨 낭패를 보고 앞으로도 공급받을 수밖에 없는 마스크도 이런 공장에서 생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지방자치단체들은 마스크 대란이 계속되면서 자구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 중 몇몇 지자체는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에게 잇따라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손정의 회장도 구할 수 있는 것은 안타깝게도 중국에서 만든 마스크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산 마스크의 수출을 묻는 나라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진단키트와 손소독제 등으로 인해 한국산 제품의 뛰어난 품질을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오랫동안 중국발 미세먼지로 인해 한국산 마스크의 품질과 기술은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산 마스크라고 하면 중국과 일본에서도 값이 싸고 성능이 최고라고 인정받아왔습니다. 최근 한국산 브랜드 가치의 상승으로 인해 미국에서 놀라운 제품이 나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마스크 생산업체 템플아란에서 새로 만든 마스크였습니다. 이 마스크에는 태극기가 버젓이 들어가 있고 이름도 한국 활성탄 여과 마스크로 아예 한국이라는 국명까지 새겨넣었습니다. 이 제품은 지금 한국이란 브랜드의 힘이 얼마나 커졌는지를 실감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국내 1일 신규 확진자가 10명 안팎으로 나오면서 한국은 확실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지금은 시기상조이지만 앞으로 한국산 마스크 수출이 가능해지면 전 세계에서 요청이 빗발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 EU는 모두 한국산 마스크에 무관세를 적용하고 있어 우리 업체들은 품질과 가격면에서 중국 등 경쟁국보다 월등하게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만약 보건용 마스크를 수출하는 시점이 온다면 한국전쟁 때 우리나라를 도운 참전국에 우선적으로 공급한다는 방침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피를 흘려준 나라들을 위해서 그들이 힘들 때 한국도 돕겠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그 안에 일본은 끼지 못했습니다.
일본에 마스크를 지원하는 건 처음부터 검토한 적이 없다. 한국이 일본에 마스크를 지원해줄 수도 있다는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한 청와대 고위 관계자의 답변입니다. 국내 마스크 판매도 이제야 1인당 주에 3개씩 구매할 수 있도록 늘린 상황 속에서 한국 정부가 일본에 마스크를 지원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문에 불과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 정부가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하게 검토한 적도 없다라고 입장을 밝혔는데도 일본에서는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의 아사히 신문은 일본이 요청하면 한국이 일본에 마스크와 진단키트를 제공할 것이라며 일본이 이번 사태로 대응 지원을 요청하면 문재인 정부가 검사용 진단키트와 마스크를 보내는 등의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고위 관계자와 행정부 소식통들에 따르면 한국이 진단키트와 마스크를 일본에 돈을 받고 팔거나 심지어는 무료로 제공할 수도 있다 라는 충격적인 보도를 하는 동시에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진단키트는 일본에서 사용되기 전에 일본 정부의 사용 승인을 받아야 한다 라고 말이죠. 한국이 검토조차 하지 않았다 밝혔기 때문에 일본이 김칫국을 마셨다라는 표현도 아까울 정도로 처절해 보입니다. 일본인들의 김칫국 마시기 스킬은 한술 더 뜹니다. 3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일본의 깨어있는 지식인이죠. 30만 셀러를 기록한 바 있는 문학가 모리타 류지가 일본 정부는 정치적인 문제를 별개로 하여 한국에 고맙게 받아야 한다 라며 이렇게 시급한 상황에서는 일본 정부가 한국에 고개를 숙이고 도움을 구해야 한다 라는 식으로 발언하자 일본의 한 네티즌은 당신처럼 한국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며 한국의 제안을 고맙다며 덥석 물겠지만 한국과는 절대로 엮이면 안 된다. 한국의 지원은 당연히 무조건 거부해야 한다. 그런데 만약 한국의 위안부 할머니를 기리는 동상을 철거하는 조건을 내민다면 우리가 도움을 받아줄 수도 있다 라며 갑에 위치해 있는 한국과 을에 있는 일본의 현재 관계를 완벽하게 헷갈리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빠른 속도로 안정되고 있는 한국과는 반대로 전세계 언론들이 일본의 위기가 지금부터 시작이라 경고하고 있는 충격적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미국, 아랍에미리트, 독일, 프랑스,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전세계 121개 국가들은 한국산 진단키트가 세계 최고임을 빠르게 인정하고 실제로 엄청난 규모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불량품이 속출해 환불 대란이 지속되고 있는 중국을 제외하면 한국이 유일한 진단키트 대규모 생산 국가인데 대표적인 기업들로는 씨젠, 바이오세움, 솔젠트, 코젠바이오텍 그리고 수젠텍이 있습니다. 씨젠과 바이오세움의 경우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진단키트 규모가 20만 개에 달하고 다른 모든 한국 기업들을 합산하면 100만 개에 육박할 것이라 알려졌습니다. 정확도가 30%까지 떨어지는 중국산과는 달리 한국산 키트의 정확도는 대부분 90%가 넘고 최대 98%도 초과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완벽에 가깝죠. 이번 사태를 해결하는 가장 첫 단계인 대규모 검사 절차가 일본에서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진단키트를 받지 못하자 일본은 결국 중국산을 대량으로 수입하는 결정을 했죠. 주일본 중국 대사관은 일본의 진단키트가 부족하다는 소식을 듣고 즉시 중국이 일본에 보냈다 라고 전했는데요. 10번을 검사하면 7번의 오류가 발생한다는 중국산 진단키트와 일본 의사회조차도 큰 문제가 있다 라고 제기한 일본산 진단키트. 일본이 이 문제가 심각한 일본산과 중국산으로만 확진자를 찾으려 하니 음성인 환자를 양성 환자와 같은 병실에 배치하고 양성 환자에게 일상생활을 해도 문제가 없다는 오진을 내리고 있습니다. NHK에 따르면 가나가와현에 있는 아스시립병원은 확진자 2명에게 양성을 통보했어야 하는데 음성이라 잘못 전달했고, 한 노인 요양시설에 입소한 일본인 여성은 병원에서 양성을 통보했지만 실제로는 확진자가 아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이치현 위생연구소에서는 무려 24명의 비감염자가 확진자로 잘못 분류되는 오진이 나왔고, 이 중 일부는 실제 확진자들과 같은 병실에 격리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죠. 자, 그런데 이보다 더 심각한 것은 현재 일본의 의료진들이 환자를 돌보기 위해 먼저 착용해야 할 방호복도 심각하게 부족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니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은 바이러스 침입이 어려운 특수 부직포 생산을 한국과 중국 업체에 위탁하고 있다. 일본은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전 세계가 심각한 부직포 공급 부족을 겪고 있다 보니 일본의 수입이 완전히 끊겨 의료 대란으로까지 이어질 우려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국의 섬유기업과 연구기관이 손을 잡고 세계적으로 공급이 부족한 부직포를 대체할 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상용화 단계까지 끝나 미국 뉴욕주에 있는 방호복 제작회사에 수출을 완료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부직포를 대체하는 레벨 3 수준의 직물원단 457km를 1차적으로 판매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이 대체 소재를 개발하고 계약서를 체결한 후 실제 미국으로 수출하기까지 단 일주일도 걸리지 않았는데요. 철저한 신뢰를 바탕으로 모든 과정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진 것이 주요하게 작용했습니다. 마스크와 진단키트에 이어 방호복까지 한국산이 전 세계로 공급되기 시작한 것이죠. 미국, 아랍에미리트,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수많은 국가들이 한국으로부터 도움을 받아 이번 사태를 기적처럼 극복해 나가는 가운데 일본은 아베 내각의 잘못된 정치적 판단으로 한국에 어떠한 도움도 요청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한국의 도움을 받지 못할 것이라 예측되고 있어 암울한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니칸 스포츠는 기타무라 요시히로 나가노 보건의료대학 특임 교수의 발언을 인용해서 내년에도 도쿄올림픽이 정상적으로 개최될 가능성은 0% 라고 전했고, 아베 총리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요코쿠라 요시타케 일본 의사회 회장도 백신이 개발되지 않으면 올림픽은 열 수 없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일본의 유일한 희망과도 같은 백신마저 한국이 미국과 협력해 세계 1위 자리를 꽉 잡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 전문기관 마켓워치가 공개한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21개의 백신과 치료제 개발 상황을 보시면 대부분 임상시험 전 단계에 머물고 있죠. 오직 극소수만이 임상시험을 시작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이 바로 빌 게이츠 재단과 국제기구인 전염병 대비 혁신연합으로부터 연구자금을 빵빵하게 지원받으며 한국과 손을 잡은 이노비오. 공교롭게 또 재미 한국인 과학자인 조셉 김 씨가 이노비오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일본이 중국산 진단키트의 높은 불량률로 이미 큰 대가를 한 차례 치르고 있는데 방호복에 이어 백신마저 중국산을 택할지 한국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일본의 미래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너무나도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